마루야, 힘들어? 마루씨. 아쭈. 이제 집에 들어가자. 들어가. 마루야, 외면하지 말고. 마루씨, 모른 척 하지 말고. 알았어, 가자, 이제. 가자. 옳지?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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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 가, 어디. 글로 왜 가? 집에 가야지. 가자. 옳지? 갑시다. 아이고, 잘한다. 가자. 어? 딴 데 가지 말고 빨리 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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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갑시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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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 돼. 이제 그만 걸어야 돼. 힘들어, 너. 가자. 가자, 가자. 미련 가지지 말고 내일 또 나오자. 조용. 마루, 추워? 어? 드라이로 덜 말렸나? 털 한 번 더 말릴까? 어? 그 이불 속에 쏙 들어가 있어. 아이고. 산책 갔다 와서 피곤하지 나. 아이고. 어르신. 아이고. 어르신. <laughs> 나오지마, 나오지마. 됐어, 됐어. 괜찮아, 괜찮아. 거기 계세요.